첼리스트하고 큰오빠하고 통화한 거 있죠.
네.
그거 결정타잖아요.
네.
자, 근데 이거를 안영모 경장은 알고 있었을까? 알면서도 그렇게 수사 결론을 내렸을까? 그게 진짜 궁금했거든요.
네.
그걸 한번 들려주셨죠?
네.
네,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요거만 한번 들어보세요.
살아가는 양심에 따라서 한 거니까.
이거 저 첼리스트가 오빠하고 저희 보도 직후 한 얘기예요.
어,
뭐 하고 다녀, 너?
미안해.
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진짜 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가짜야? 어떡할 거야, 너. 옆에 너 누구 뭐 있어? 도와주는 사람 있어?
없어.
뭐 얘기를 해도 그냥 너 하나 이상한 애 만들면 그냥 돼?
왜?
그거를 증명할 수 있는 너 어떤 증거를
응, 전혀 제보가 안 됐고,
너는 그거를
이 파일 혹시 들으신 기억이 있으세요?
아유, 제가 어떻게 기억을 하겠어요, 지금.
여기서 지금
2년이 지난 건데.
사실이야.
사실이라고 얘기하죠.
진짜 윤석열이랑 다 왔어?
응, 응.
한동훈이랑?
다 왔다고 얘기해. 아니, 좀 법정에 가서 사실이라고 얘기를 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거기가 그 바 이름이 그 바가 맞아?
그러면 되잖아요.
아니, 그 바는 아니고, 장소는 전혀 제보가 안
이 중요한 파일이 기억이 안 나세요?
저는 이런 거 기억이 안 나요.
됐고,
그리고 이게 걔가 첼리스트가 법정 가서 이렇게 증언하면 되잖아요.
걔네가 알지도 못해. 나한테도 계속 물어보는데,
얘가 왜 그렇게 얘기 못하는지 지금 얘기를 합니다, 지금.
그냥 그런 데를 아직도 찾지 못하고 있더라고.
여기서.
이름도 없는데야.
그럼 진짜 이 세상이랑 거기 윤상현도 왔었어?
아니, 윤석열은 안 왔었지, 그날은. 근데 이 세상 때문에 내가 이제 갔었는데 나중에 이제 걔네가 온 거였지. 근데 그런 사실이 있는 건 맞는데 내가 이제 그거를 걔한테 얘기를 한 거잖아. 이 세상 쪽에서도 나한테 입 다물라고 하더라고. 내가 돈을 받을 만큼 받고 했는데 그거를 뭐라고 할 수가 없잖아. 나는 완전 민폐잖아.
아니, 이 여자가 가가지고 있다고 법정에서 증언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조용히 넘어갈 거면은 그냥 조용히 가야 되는데 여기서 강진구가 또 하니까 내가 그래서.
안영모는 알고 있죠. 첼리스트가 법정에서 부인했다는 걸 알고 있죠.
예, 근데 <clears throat> 지금 굉장히 놀라운 게 사실 저 오빠하고 그 친오빠하고 통화가 굉장히 내용이 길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가장 결정적인 대목들을 제가 바로 잘라줘야 되는데 저도 바로 찾지는 못해가지고 꽤 많이 거기까지 나오는 데까지 꽤 많은 이 분량을 들려줬는데 보통은 그냥 아, 됐다고 안 듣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그걸 다 듣더라고요.
짧게 좀, 네. 네. 아.
네.
아마도 이제 그 녹취 파일을 자기가 듣지 않겠다라고 얘기한다면 마치 뭐가 찔리는 듯한 그걸 시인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뭐 틀어봐라, 틀어봐라 뭐 이런 그런 모양인데, 근데 계속 그 녹취 파일에서 이 결정적인 부분들,
기억이 안 난다잖아요.
그 윤석열도 왔어, 응, 뭐 한동훈도 왔어, 응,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부터는 이제 본인이 예, 아무리 뭐 천하의 악모래도 사실은 얼굴이 좀 굳어지긴 하더라고요.
네. 한동훈도 왔어? 아.
예.
그러면서 이제 자기가 이런 말을 하죠. 아니, 그러면 첼리스트가 법정에서 증언하면 되겠네라고 말하는 거는 본인도 알고 있는 거예요.
네.
법정에서 뭐라고 증언했는지를.
네.
아니까 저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법정에서 이제 뭐라고, 그렇죠. 법정에서는 다른 식으로 얘기하지 않았냐, 거짓말했다고 얘기하지 않았냐라고 하는 건데, 이제 그 녹취 파일에 왜 진실을 얘기할 수 없는지 첼리스트가 또 스스로 고백을 하고 있잖아.
그런 얘기잖아요. 네.
털어놓잖아요. 그 당시에 그 본인의 두려움, 진실을 얘기할 수 없는 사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러면 이 녹취 파일, 이 오빠하고 녹취 파일만 들으면 첼리스트가 이 최초 그 1회 그 조사를 받을 때 사실은 남자친구한테 거짓말한 거야라고 하는 부분들은 이건 진술의 신빙성이 없다. 아, 이건 진짜 대통령이나 아니면 법무장관으로 해코지 할까 봐. 그리고 뭔가 두려움을 좀 떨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2회 조사 받을 때는 이미 이 녹취 파일을 확보해서 수사 보고서까지 다 만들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수사팀에서 다 이 녹취 파일의 존재를 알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첼리스트 상대로 저 피의자 신문 조사를 했잖아요.
네. 네.
조사를 할 때도 이게 다 들어가 있어요, 질문이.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2회 조사 때는 이 녹취 파일이 발견됐다면 정말 진실을만을 권력의 외압, 권력에 대한 눈치를 보지 않고 본인이 진짜 진실을 추구하는 수사관이었다고 얘기한다면 첼리스트한테 왜 오빠한테 이런 얘기를 했는지를 사실은 상세하게 물었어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첼리스트의 속마음, 그리고 내가 그 어떤 외압이 들어와도 당신의 진실을 내가 지켜주겠다. 나를 믿고 진실을 얘기하다. 뭐 이렇게 했어야 되는 거죠, 수사관은.
그렇죠.
예. 근데 안영모 팀장은 그 반대의 길로 간 거예요. 이 진실의 문을 열 수 있는 이 엄청난 오빠하고의 통화를 별것 아닌 것처럼, 예. 또 다른 첼리스트의 거짓말인 것처럼, 예. 예, 그렇게 덮고 넘어간 겁니다.
네. 자, 그 다음, 여기 요 내용이 지금 안영모 경감이 직접 조사를 한 거예요.
예.
12월 8일에.
네.
그죠? 여기 보면 안영모 돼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안영모.
네.
12월 8일. 질문도 보면, 그렇다면 무엇이 사실이고 돈 이야기는 무엇이며 이세창이 두렵다는 말은 무슨 뜻인가요? 라고 물어봅니다. 큰오빠의 통화 내용을 정확하게 물어봐요.
네.
네.
여기 2회 조서 때 물어본 거예요. 저 녹취 파일에 나와 있는 내용을 가지고 딱 저 한 문장 물어본 거예요.
네, 네, 네.
예.
그랬더니
사실은 오빠가 이 사건에 대해서 언론을 통해 듣고 전화 와서 듣고 저와 연락을 하게 되었다. 그러면서 큰오빠는 저한테는 부모 같은 존재고 어려운 존재다. 혼이 날까봐 겁이 나서 사실이라고 답변한 것이고 결국은 그것도 거짓말을 한 거다. 큰오빠한테도 거짓말했다는 거예요.
혼이 날까봐 거짓말한 동기가 혼이 날까봐 겁도 나고 혼이 날까봐 큰오빠한테 혼이 날까봐 겁이 나서 거짓말을 했다는 거잖아요.
겁이 나서 사실이라고 답변했다. 겁이 나면 차라리 사실이 아니라고 답을 하는 게 더 맞지 않나요? 아유, 오빠 그거 뭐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참 이해가 안 되네요. 네.
근데 저 답변을 전 상식적으로 전 상식적이지 않잖아요. 저런 답변은.
네.
그러면 추궁을 해갔어야 되는 거죠.
음.
아니 겁이 난다면 왜 오빠한테 사실을 하고 얘기를 하면 되는 거지.
음.
그 별거 아니야. 사실은 내가 그 남친구한테 사실은 뭐 좀 오해 받을까 봐 그냥 그날 그냥 거짓말 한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얘가 얘기하는 게 편한 거지.
음. 오빠 신경 쓰지 마. 이렇게 얘기하는 게 훨씬 편하죠. 사실이라고 그러면 오빠는 더 걱정하죠.
그러니까요.
오빠가 더 걱정하는 방향으로 왜 얘기를 하냐는 거예요.
그렇게 물어봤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게 얘기하면 오빠가 더 겁이 나서
정말 큰일이잖아요. 네.
걱정하지 않을까요?
네.
라고. 왜 그렇습니까? 오빠한테까지 왜 그런 거짓말을 한 거예요? 라고 얘기를 물어봤어야죠. 근데
그런데 질문이 없어요. 또 입금 부분을 물었을 때 정식으로 받은 입금은 통장에 없었고 다른 이름으로 들어왔다고 하는 것도 사실은 입금된 것이 없지만 오빠가 제 말을 믿어주지 않을 것 같아서 다른 이름으로 들어왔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굳이 오빠한테 저런 것까지 거짓말을 해야 되나요? 오빠가 저런 것까지 궁금해할까요? 큰오빠가 저의 입장에서 자꾸 뭔가를 알아서 하려는 행동이 부담스러웠다.
네.
그럼 사실이라 그러면 더 부담스럽죠.
그렇죠.
<laughs> 그렇잖아요. 사실이라 그러면 오빠가 뭔가 행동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면 차라리 아니라 그래야죠. 그런 일 없었다 그래야 돼요.
네, 그래서 실제로 오빠가 그 얘기를 듣고 그 술자리를 직접 갔다는 거 아니에요. 그 얘기를 듣고 증거가 남아있나 해서.
네. 오죽하면. 네. 네.
그 오빠가 자꾸 뭔가 하는 행동이 부담스러웠다면 오빠가 다 사실 내가 다 꾸며낸 얘기고 거짓말이야. 이래야 오빠가 뭘 안 움직이죠. 그 다음부터는.
그래? 아유, 별거 아니야? 아유, 오빠 신경 쓰지 마.
그 너는 뭐 그냥 거짓말했다고 얘기하면 되네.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죠. 네. 근데 너무 놀라운 얘기를 계속 해버렸잖아요, 오빠한테.
네. 저런데 저기에 아무런 저 답변에 의심을 품지 않고 추가 신문을 하지 않았다는 게 문제예요, 이건. 네.
이게 다 조사를 안영모 경감이 한 겁니다.
네.
네.
참 참담합니다. 이게 대한민국 경찰의 수준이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이 수사 보고서도 한번 보십시오. 오빠 통화 부분이죠.
네, 이거는 수사 보고서는 제대로 나왔어요. 의문을 가지고.
네.
이건 김예솔 경사가 포렌식 하니까 이 오빠하고 통화 녹취파일이 나왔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김예솔은 보면 좀 제정신이 있는 것 같아요.
네.
피의자 이건 이제 첼리스트죠.
예.
피의자 첼리스트는 이 당시 피의자였던 거죠. 이 사건 참고인 제보자 이모 씨죠. 참고인과의 통화 내용 녹취 이외에도 친오빠 그리고 이 건 외에 오마이뉴스 하작가로 추정되는 자 등과 통화 시에서도 이 사건 청담동 술자리가 실제였다는 취지로 대화를 한 것이 사실이 확인되므로 피의자 첼리스트를 상대로 1회 피의자 신문조서 작성 시 청담동 술자리 관련 발언은 모두 거짓말이었다는 진술과 달리 마치 실제한 것인 양 발언한 경위, 실제로 청담동 술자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누군가의 외압에 의해서 사실을 왜곡할 수밖에 없는 양 발언한 경위, 이와 같은 발언에 단초가 된 청담동 술자리 관련 명확한 사실관계 등을 재차 확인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수사보고서에.
네.
그게 12월 1일 날 작성한 거예요.
네. 예, 저 수사 보고서를 기초로, 예, 지금 안영모 경위가 이제 12월 8일인가요?
네.
12월 9일인가? 그때 조서를 이제 작성을 한 건데, 예.
작성을 한 거죠. 네.
예.
그런데 뭐 이런 뭘 제대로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거짓말하게 놔두는 거예요.
예. 권력의 외압 때문에 진실을 털어놓을 수 없을 사정, 그런 가능성이 있다. 수사보고서에는 그걸 기재한 거란 말이에요.
네.
예. 그런데 안영모 그 당시 경감은, 예, 덮기에 바빴던 거죠. 예.